7월 17일 월요일, 성취의 3단계. 유럽 최고의 사회교육 전문가인 카테리나 란도 박사는 수많은 상담과 임상연구를 통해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꿈꾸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재능도 함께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다음은 란도 박사가 말하는 성취를 이루기 위한 가장 중요한 3단계입니다. 첫째, 생각을 종이에 적어라. 종이에 적을 수 없는 목표는 간밤에 끄고 난 뒤 기억이 나지 않는 흐릿한 꿈과 같습니다. 머릿속에 담긴 막연한 생각은 글로 적을 때 구체화됩니다. 둘째, 목표를 강력하게 선언하라. 자신도 이룰 수 없는 목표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성취는 물 건너 갔습니다. 진심을 다해 내가 세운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믿는 사람만이 선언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람들에게 선포하라. 사람들이 비웃든 말든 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행동은 그 자체로 열정을 끌어올립니다. 하나님이 나의 가슴에 심어주신 비전은 무엇입니까? 그 비전을 성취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을 찾을 때 우리는 삶의 목적을 찾게 됩니다. 주님이 주신 비전을 이룰 수 있다고 믿으며 강력히 선포하십시오. 오늘의 말씀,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103편 5절. 오늘의 찬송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오늘의 만나. 주님이 주신 목표를 적고 선언하고 선포해 이루게 하소서. 주님이 주신 비전을 이룰 수 있다고 믿으며 강력히 선포합시다.
7월 18일 화요일. 뿌리 깊은 신앙. 뉴저지 베스킹리지 장로교회 옆에 홀리오크 나무는 그 자리에 600년이 넘게 서 있다가 베이게 되었습니다. 나무가 한창 무성할 때에는 구불구불 자란 가지들이 높고 넓게 뻗어 있었고 시원한 바람이 녹색 이파리와 도토리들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어 생기는 틈새로 햇살이 비집고 들어오면 나무 그늘 위에 빛이 무늬를 만들며 춤추었습니다. 그러나 땅 밑으로 그 나무의 진정한 위용을 보여주는 뿌리가 있습니다. 참나무의 원뿌리는 수직으로 곧게 자라면서 영양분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그리고 그 곧은 뿌리에서 수많은 잔뿌리들이 옆으로 뻗어나와 나무의 평생토록 수분과 양분을 공급합니다. 이 복잡한 뿌리 구조는 종종 나무보다 더 크게 자라나 생명줄로서 그리고 나무의 몸통을 든든히 받치는 닷의 역할을 합니다. 이 거대한 참나무처럼 우리에게 생명을 주어 성장하게 하는 것은 대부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설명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와의 개인적인 관계 안에 단단히 심겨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지식 안에서 자라갈 때 성령께서 우리 신앙의 뿌리를 붙들어 줍니다. 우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말씀으로 영양을 공급하십니다. 말씀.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마태복음 13장 23절. 찬송 388장 비바람이 칠 때와. 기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완전히 바꾸셔서 변하지 않는 성경 말씀에 우리의 믿음을 깊이 뿌리내리게 하소서. 아멘.
7월 19일 수요일. 시간의 양, 시간의 질. 저는 보통 새벽 3시 30분 정도면 일어나 중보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방송사에는 아침 6시 전에 도착해 책상에 올라온 서류들을 결재하고 여러 일정을 챙기며 방송 사역을 시작합니다. 매 시간도 아닌 매분 단위로 일정을 조정하며 조금이라도 더 많은 일을 감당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활 패턴은 사역을 시작한 뒤에는 늘 똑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 시절에는 눈코 뜰 새 없이 바빠 가정, 특히 세 자녀들에게 다른 아버지들처럼 시간을 할애해서 놀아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과의 부족한 시간이란 간극을 메우는 방법이 무엇일지를 놓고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결국 더 많은 시간보다는 더 가치 있는 시간으로 승부를 내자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적은 시간이지만 함께 하는 시간들을 아이들의 인생 속에서 평생 기억될 경험과 추억들을 만들어 주려고 부단히 노력해 부족한 시간의 간극을 해결했습니다. 요즘 많은 부모들이 물질적으로 모든 것을 지원해주고 아이들이 하고 싶다는 것을 다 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간도 중요하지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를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5장 16절. 오늘의 찬송 60장 영혼의 햇빛 예수님. 오늘의 만나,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는 선한 청지기가 되게 하소서. 요즘 자녀들과 나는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7월 20일 목요일. 그냥 물어보세요. 의사는 분리된 그녀의 망막을 치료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시력을 잃은 후 15년간 점자를 익히며 지팡이와 안내견에 의지하여 살아온 몬태나에 사는 이 여인의 인생이 그녀의 남편이 다른 안과 의사에게 한 짧은 질문 하나로 바뀌었습니다.
제 아내가 나을 수 있을까요? 대답은 예 였습니다. 의사는 그녀가 흔한 눈 질환인 백내장을 앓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오른쪽 눈을 수술하였습니다. 다음 날 안대를 떼고 잰 시력은 2.0이었습니다. 두 번째 왼쪽 눈 수술도 마찬가지로 성공적이었습니다. 짧은 질문 하나가 나병을 앓던 용맹한 군인 나아만의 삶도 바꿨습니다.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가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고 한 처방에 몹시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종들이 장군에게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라고 짧게 물었습니다. 이에 마음을 돌린 나아만이 몸을 씻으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때때로 하나님께 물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를 안고 고생할 때가 있습니다. 도와주실까? 가야 하나? 인도해 주실까? 하나님은 복잡한 질문을 해야만 들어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 그냥 물어보십시오. 말씀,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이사야 65장 24절. 찬송 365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기도. 하나님 아버지, 인생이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때 우리의 짧은 기도까지도 들어주신다는 약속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7월 21일 금요일. 정직해야 할 이유. 시계를 구입하러 온 한 남자가 주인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며칠 동안 시계를 하나도 못 팔았던 주인은 오랜만에 온 손님이 제법 비싼 시계를 구입하자 기뻤는데 대화 중에 손님이 구입 동기를 밝혔습니다. 이전에 쓰던 좋은 시계가 고장이 났는데 어딜 가도 수리가 안 된다고 하더군요.
이 말을 들은 주인은 그 시계를 자기에게 보여줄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다음 날 손님이 쓰던 시계를 가져오자 주인은 잠시 살펴보다가 이내 멀쩡히 수리를 해주고 전날 팔았던 고가의 시계는 환불해 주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어린 딸이 그냥 팔면 될 것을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묻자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란다. 부당한 이익이라고 생각이 들 때는 과감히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단다. 피난처의 작가 코리 텐붐 여사의 어린 시절 이야기입니다. 여사는 아버지의 삶을 통해 배운 하나님의 말씀이 가슴 속에 살아있기에 어떤 고난에도 굴하지 않고 상대방을 용서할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나 자신도 내가 누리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을 나의 것이라 속이지 말고 주님이 주신 것을 나의 것이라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정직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며 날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오늘의 말씀. 그는 반석이시니 그 공덕이 완전하고 그 모든 길이 공평하며 진실무망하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정직하시도다. 신명기 32장 4절. 오늘의 찬송 422장 거룩하게 하소서. 오늘의 만나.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서 주심을 알고 감사함으로 하게 하소서. 부당한 이익이라고 생각이 들 때는 과감히 포기하는 사람이 됩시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